너희들은 우리가 누군지 아니?
누군지 아니? 우리는 문센맨의 듀오.
우리는 문센맨 듀오.
들어봐 조금만 기다려. 들어봐 조금만 기다려.
근데 진짜 개 좋아요.
팝팝팝. 아니, 그거 아직도 하고 있습니까?
대형아 맞네? 야, 대형아 너 패션 뭐냐? 뭐 난해하다.
저는 미국에서 왔어요.
명품 신발, 명품 신발. 그 유명한 똥?
원래 힙합이 뭐예요? 스웩.
나 다리만 걷는 힙합이지.
아, 더러워 그냥.
야, 근데 여기 온 김에 이상한 사진 찍는 거 있더라. 스티커 사진 같은 거. 뭐 이상한 거 있는데 한번 찍으러 갈까?
형이랑 스티커 사진을 찍자고.
남자끼리 찍는 것도 나쁘지 않아. 스티커 사진, 스티커 사진. 옛날에 우리 스티커 사진하고 비슷한 것 같아.
나 형이랑 꼭 찍어야 하는 거야?
나도 너랑 찍기 싫은데 내보다 잘생긴지 안 생긴지 한번 보려고.
아, 빨리 들어와봐요 그럼.
그 인생 내 것은 4장 찍는 건가?
아니지.
야, 인생 내 것이니까 4장이겠지.
뭐 카드 돼야 할 것 같은데? 어.
응, 10,000원.
결제. 카드를 대요. 뭐예요? 여기다 대는 게 아니지. 아, 내가 알바를 많이 해봤는데? 잠깐만, 아니에요.
꼽아, 꼽는 거, 꼽는 거.
아, 진짜.
그래, 꼽는 거네.
촬영.
아, 찍어, 이제? 뭐 어떻게, 19, 8. 그다음 찍어.
오, 이거 완전 장난 아니지, 형. 봐봐.
내가 더 잘생겼긴 잘생겼다. 여기 코로나 봐. 나 처음 봤어, 이거.
뭐 여기 뭐 저희 표시라도 하나 해놓을까요, 그러면? 뒤에다가 사인이라도? 아, 이거 정말 가져가시면 인증샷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대형 거만 가져가지 말고 채태인 거 좀 가져가주세요.
오우.
야, 나는 성악 하나, 성악? 성악은 자신 있다. 목소리가 크거든, 내가. 성악은 자신 있어. 아! 이런 거.
젊은이들한테 가장 인기 있는 음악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몰라?
랩, 힙합.
아, 힙합. 랩하고 힙합하고 달라? 힙합은 yo, 랩은 yo DJ funky party 이거 아니에요? 그거 잘하죠? 랩을 할 줄 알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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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아유, 선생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나만 나쁜 놈의 들어봐 조금만 기다려 하면서 약간 내릴게요, 려를.
어둠의 세계에 계시다 오신 거 아니죠?
지하세계에 있다 오신 거 아니에요?
태인이 형, 이거 기선제압에서 밀리면 안 돼. 아무리 그 선생님이지만 우리보다 좀.
제 합당할 기선이 없는데. <laughs>
이게 힙합에는 간지가 필수예요.
샤넬, 샤넬.
일단 요즘에 유행하는 게 별이야, 별. 맞죠? 밤하늘의 별.
아, 그쵸. <laughs>
그리고 에르메스. 자, 에르메스, 샤넬, 범하늘의 펄.
오케이. 여기서 딱 그 첫인상에 누가 랩을 더 잘할 것 같아요?
Hey, yo, DJ, Funky Spot. 쪼쪼, come on, JK. 1999.
느낌.
Hey, yo, baby.
아, 근데 진짜 들었는데 래퍼인 줄 알았어요.
그렇죠?
네.
봐봐요. 이게 필이고 스웩인 거예요.
아니 근데 잘해. 이 형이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하고 미국을 갔다 왔어요. 남미 애들을 많이 상대를 했어요.
영어 욕도 잘해요 제가.
욕만 잘해, 욕.
말리까 고뉴 이라거든요 시합할 때. 이게 미국 애들은 글러브 글러브.
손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제 카메라 나오면 안 되니까 그 애들도 예의가 있기 때문에 아니면 말리까 바바구에 봤어.
그럼 오늘 우리는 어떤 수업을?
스스로 가사를 쓰고.
가사를 우리가 쓰라고?
혹시 하실 줄 아는 랩 있어요?
솔직히 랩 스타일은 아니야. 약간 락 발라드 스타일.
아, 근데 맞아요.
저는 뽕짝. 아니 나 테스요. 아, 테스요.
근데 힙합 하는 사람
소크라테스요.
좋아해 그런 노래들도.
BPM이 좀 맞아서.
뭐라고요?
BPM이 좀 맞아요.
나 RPM을 알아요. RPM? RPM 알아. 자동차 R 우, 우 이게 RPM이거든.
트로트가 뽕짝이면 힙합은 쿵짝이어서.
아 그럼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랩 yo.
일단은 비트를 먼저 선정을 해야 하고.
그 잘못된 만남도 랩 아니에요?
아 그거 완전 1세대 1세대 랩이죠.
랩 맞죠?
넌 날 믿었던 만큼만 내 친구들 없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날 너의 친구 소개시켜줬고 그런 만남이 있음부터 우리 자주.
일단 제 기본적인 건 이제 boom bap이라는 비트인데요.
이 끼고 들어야 되네. 원숭이도 원숭이 있으니까.
근데 연결이 안 돼 있어서.
헤이! 가! 가!
네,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이 비트랑.
걸! 가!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최고인데요, 진짜?
안말리다 마마 구에.
그거는 정형돈 아니야, 정형돈. 약간 나한테 어울릴 만한 비트. 이거는 태인 형한테 어울리면.
아무리 다 들어봐, 난 똑같이 맞춰줄게. 이거. 또 틀어보세요, 내가.
와, 이거 스웩 봐, 형, 스웩.
야, 나하고 똑같이 생겼잖아. 생긴 거 봐봐. 봐봐. 아주 똑같이 생겼지, 나랑. 봐봐, 눈 크고.
이거 어떤 비트예요? 약간?
이것도 boom bap 비트인데 이제 분위기만 다른.
분위기만 다른? 이건 약간 뭔가 대화하듯이 쫙 흘러가는 그런 느낌.
네, 맞아요.
변한 거 없는 서울시 나만 나쁜 놈이 된다. 믿음 없는 곳에 정처 일루미나티 스타트 그 새끼들의 거짓말 나만 나쁜 놈이 됐고 내 가족들을
아, 완전 다른데? 완전 다른데, 느낌이?
또 다른 거 뭐 없어요?
아, 또 다른 거 있죠. 이제 좀 트랩이라고 하는 비트들이 있는데 요즘 음악이죠, 쉽게 말하면. 네.
오, 시작부터 좋다. Tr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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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p.
Hey yo! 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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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o DJ 펑키 파티 저저 come on check it 마 가 마더 가 마더.
근데 되게 느낌 있으신데요?
느낌 있다니까.
진짜로?
보기와는 좀 달라.
Rap name을 그러면은 한번 정해볼까요?
맞다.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그것도 안 물어봤네.
네, 제 rap name은 0K라고 하고요.
0K?
네, 근데 그 K가 KAY.
껌 비슷하게 뭐 할까 우리? 우린 다 파괴한다, 씹어먹은다. 약간 껌 뭐 없을까?
버블 버블 할까? Bubble bubble.
형 버블해. 그럼 난 껌 할게.
그래, 버블.
우린 껌이에요.
버블. 괜찮아요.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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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m.
가사 쓰는 방법은 1, 2, 3, 4를 캐치하는 건데 1, 2, 3, 4, 1, 2, 3, 4, 1, 2, 3, 4가 있는데 자, 이거를 이제 숫자로 배열했을 때 4에만 라임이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에서 셨어로 이제 라임을 준 거죠. 모음을 맞추는 거죠, 이제.
그 라임이라 레몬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일단 주제를 정해야 되는데요. 어떤 것에 대해서 좀 가사를 내가 다 씹어 먹겠다. 뭐 포부라든지.
우리가 새로운 랩을 보여줄게. 너네 이런 랩 들어봤어? 롯데 하면 뭐야? 껌! 껌처럼 지근지근 씹어 먹어줘.
롯데 자이언츠는 뭐 팔아갖고 장사해. 껌, 껌, 껌.
너희들 우리가 누군지 아니? 우리는 문센맨의 듀오.
채태인 이대형 이야. 아니야, 이건 별론가? 힙합도 우리에게 껌이지. 껌이면.
껌이라면 역시 롯데 껌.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딱 거기까지.
괜찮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소질 있네 약간. 너희들은 우리가
누군지 아니? 우리는 문센맨의 듀오. 우리는 비트 파괴자.
자, 모든
걸 파괴하는 파괴자.
이제 선생님이 마법의 손으로 정리를 해주실 거예요.
선생님 마음에 들면은 쓰셔도 돼요. 거기다 그 저 이름만 살짝 넣어줘요. 우리
이렇게 하고 쌤이 비트 한번 넣어갖고 한번 불러주세요. 한번 불러주시는 걸로.
너희들 우리가 누군지 아니? 우리는 문센맨 듀오. 이런 랩 들어는 봤니? 우리는 비트 파괴자. 모든 걸 파괴하는 파괴자. 가나가나 모든 걸 접수하고 힙합도 우리에겐 껌이지. 껌이라면 역시 롯데 껌. 껌이라면 역시 롯데 껌.
네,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보면 될 것 같아요.
쌤이 이제 이게 우리가 저걸 만들어버렸어 그냥. 와, 근데 말하는 게 좀 다르다 우리랑. 우리는
롯데껌 바로 이거 들어온다. 우리? 진짜 좋지 않아 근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너희들 우리가 누군 줄 아니?
박자가 네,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빵 하고 나오잖아요.
아직 틀렸어요? 빵 하고 들어가면 돼요?
아니요, 이 빵이 우리가랑 맞아야 돼요. 하나, 둘, 셋. 너희들 우리가 누군 줄 아니?
그러니까 빵 한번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너희들 우리가 누군 줄 아니?
한 번 누가 찔러주면 안 돼? 그거 들어가라고.
오케이, 내가 찌를게.
이대형 선수가.
잘 안 들려. 조용해서 나는.
너희들 우리가 누군 줄 아니?
오, 됐어요, 됐어요. 네네네네네.
얻어 걸렸다, 얻어 걸렸다, 얻어 걸렸다. 너희들 우리가 누군 줄 아니? 오! 오! 와, 이제 네 할 차례.
내가 바로 가?
네네. 한번 들려드릴게요.
너희들 우리가 누군 줄 아니?
우리는 문센맨 듀오.
우리는 문센맨. 아, 그 타이밍에서? 네네네. 오케이, 다시 다시.
이거 내 목소리야?
네, 맞아요.
이야, 내 목소리 이렇게 좋았어요?
<laughs> 좀 더 파이팅 넘치게.
파이팅 넘치게. 우리는 문센맨 듀오. 약간 이렇게. 오케이. 우리는 문센맨 듀오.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문센맨 듀오.
오, 좋아요, 좋아요. 네, 여기서 다시 버블이
이런 랩을 들어는 봤니?
우리는 비트 파괴자.
여기서 을을 빼고 이런 랩 들어는 봤니? 이렇게.
이런 랩 들어는 봤니? 이런 랩 들어는 봤니? 우리가 누군 줄 아니? 우리는 이런 랩 들어는 봤니?
문센맨 듀오.
뭐 쉽네 이거. 뭐 이까이 거 뭐 간단하네 뭐. 껌이라면 역시 롯데껌.
와, 최고다 진짜.
껌이라면 역시 롯데껌.
와,
좋다 좋다. 이거 딱이다. 와. 이런 랩 들어는 봤니? 이런 랩 들어는 봤니? 이런 랩 들어는 봤니?
야, 이런 랩을 들어본 사람이 없을 거야 아마.
들어본 적이 없지. 이런 랩을 누가 들어.
근데 진짜 개 좋아요.
발성이.
들어봐 조금만 기다려 이렇게 할게요.
들어봐 조금만 기다려.
들어봐 조금만 기다려 하면서 약간 내릴게요, 려를.
들어봐 조금만 기다려. 들어봐 조금만 기다려. 들어봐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모르겠어. 잠깐만.
지금 이 정도면 충분해요.
진짜 기다려야 할 것 같아.
네, 이렇게 끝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끝. 오케이 오케이.
너희들 우리가 누군 줄 아니?
우리는 문센맨 듀오.
이런 랩들하는 밤이.
우리는 비트 파괴. 모든 걸 파괴.
모든 걸 파괴. 모든 걸 파괴. 모든 걸 파괴. 모든 걸 파괴. 모든 걸 파괴. 모든 걸 파괴. 모든 걸 파괴. 모든 걸 파괴. 힙합도 내게는 껌이지. 껌이라면 역시 롯데껌.
이런 랩 들어는 봤니?
들어봐 조금만 기다려. 잠깐만.
모든 걸 파괴.
모든 걸 파괴. 모든 걸 파괴. 모든 걸 파괴. 모든 걸 파괴. 모든 걸 파괴. 누가 우리 가르친다고 야구를? 말도 안 돼.
MLB 정도는 경력이 있어야지 우리를 조금 지도할 수 있지.
I took pictures with you before, man.
저 어떻게 참치라면 괜찮아요?
참치 다 넣었잖아, 여기다가.
I'm sorry, bro. I like it tuna, bro.